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개념원리 중학교 일 학년 이 학기 내용입니다. 자, 교재 페이지로는 백십육 페이지고요. 자, 원과 부채꼴 내용 정리하고 문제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말뜻이 먼저 나오죠. 자, 원이라는 것은 평면 위의 한 점으로부터, 한 점으로부터 일정한 거리에 있는 모든 점들로 이루어져 있는 도형입니다. 그래서 요 한 점을 우리는 중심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요. 일정한 거리를 우리는 반지름의 길이다. 반지름의 길이. 그래서 옆에 있는 그림처럼 한 점으로부터 어떠한 거리만큼, 일정한 거리만큼 떨어져 있는 이 점들을 막 모아놓고 보니까 선이 된 거고, 이 선들을 모아둔 얘네들을 우리는 이제, 아, 점들을 모아둔 얘네들을 원이다 라고 얘기하겠습니다. 그래서 원의 중심, 중심과 반지름으로 우리는 보통 원을 얘기하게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호라는 것은 원 위에 점 두 개를 찍어 볼게요. 그러면은 이쪽 부분과 이쪽 부분 두 개로 나눠지게 되겠죠. 자, 얘네들을 각각 호라고 얘기하겠습니다. 보통은 이 짧은 쪽을 보통 얘기합니다. 그래서 기호로 요렇게 나타내고요. 기호로 요렇게 나타내고요. 일반적으로는 짧게 얘기하는 부분을 호라고 얘기하지만은, 자, 요 부분도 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긴 쪽으로 가는 경우는 문제에서 어, 여기를 원한다 그러면은 중간에 한 점을 잡아서 호 A, P, B 요런 식으로 나타내거나, 아니면 짧은 쪽이 아닌 다른 쪽에 긴 쪽에 호를 얘기한다 라고 문제에서 주어지게 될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현이라는 얘기는 어, 이 원 위에 있는 두 점을 어, 이렇게 선분으로 이은 것을 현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선분으로 이루은 것을 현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어, 이 현 중에서 가장 긴 것은 이 중심을 지나는 지름이라고 알고 있는 우리가 이 부분을 현 중에서 가장 긴 현이다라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활선. 활선은 이렇게 원을 분할하는 겁니다. 나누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 두 점에서 만나는 선을 보통 활선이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뭐 접선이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접선이라는 것은 한 점을 만날 때 선을 접선이라고 합니다. 요렇게 한 점에서 만날 때를 접선이다. 아, 요렇게 얘기도 합니다. 이것도 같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부채꼴. 부채꼴은 어, 원의 중심에서 반지름, 반지름, 호로 이루어진 것이 부채꼴입니다. 근데 요 반대쪽으로 긴 것도 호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요것도 부채꼴이에요. 자, 요렇게 생긴 애도 부채꼴이다 라고 같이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이때 이 반지름과 반지름이 이루고 있는 요 각을 이 부채꼴의 중심각, 호 에이비의 중심각, 어, 요렇게 얘기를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활꼴은 현과 호로 이루어진 겁니다. 현과 호로 이루어진 것이 활꼴이다. 어, 그리고 반원은, 반원은 부채꼴인 동시에 활꼴이 됩니다.
반원, 요 부분이죠. 어, 반원은 어, 여기 반지름 반지름 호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부채꼴이라고 얘기해도 되고요. 그 다음에 현과 호로 이루어져 있어서 어, 활꼴이다 라고 얘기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내용 말뜻은 그대로 받아들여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밑에 두 번째 내용으로 내려가서 내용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심각의 크기와 호의 길이, 부채꼴 사이의 넓이는 어떠한 관계가 있는가? 자, 결론부터 얘기하면 정비례 관계입니다. 정비례 관계. 어, 그러니까 중심각이 커지면은 어, 중심각이 두 배, 세 배 이렇게 커지면은 호의 길이랑 그 다음에 부채꼴의 넓이도 두 배, 세 배 이렇게 늘어납니다. 그럼 당연히 어, 크기가 같은 중심각에서는 부채꼴 호의 길이와 넓이는 같을 수밖에 없겠고요. 어, 정비례하기 때문에 어, 중심각이 두 배, 세 배 이렇게 하나에서 두 개로 되면은 호의 길이도 두 개가 되고 어, 넓이도 두 배가 되고, 중심각이 세 배가 되면은 호의 길이도 세 배가 되고요. 그 다음에 부채꼴의 넓이도 어, 세 배가 된다. 정비례 관계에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중심각과 그 다음에 현의 길이 사이에는 어, 어떠한 관계가 있는데 얘는 정비례하지 않습니다. 정비례하지 않습니다. 중심각과 현의 길이는 정비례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크기가 같은 중심각에서 현의 길이는 같습니다. 어, 중심각의 크기가 같으면 이 현의 길이는 똑같습니다. 똑같이 합동이 되는 거죠. 요렇게 합동이 된다. 이게 에스에이에스 합동이 되는 거죠. 에스에이에스. 그렇기 때문에 중심각이 같으면 현의 길이는 같지만 정비례하지 않습니다. 두 배로 늘어났다고 해서, 자, 요 길이가, 요 길이가 얘랑 얘랑 더한 게 아니죠. 우리가 삼각형에서 두 변의 길이가 더한 쪽이 더 크다라고 했기 때문에 어, 두 배가 되는 것이 아니라 어, 요쪽이 더 큽니다. 더한 쪽이 더 큽니다. 어, 그래서, 그래서 정비례하지는 않는다. 어, 요거 꼭 확인하고 넘어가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정리해 주시고요. 백십칠 쪽 넘어가서 개념원리 확인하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은 원 위에 다음을 나타내시오. 호 에이비. 호 에이비는 자, 요렇게 표현한 게 호 에이비죠. 자, 그 다음에 현 에이디. 현 에이디는 자, 요렇게 선분으로 연결한 게 현입니다. 그 다음에 어, 오비, 오씨, 비씨로 이루어진 부채꼴. 오비, 오씨, 비씨로 이루어진 부채꼴. 요게 이제 삼 번이 되겠죠. 그 다음에 씨디와 오씨디로 이루어진 활꼴. 자, 여기 선분과 여기 호로 이루어진 것. 자, 여기 이제 네 번째 활꼴이다. 아, 요렇게 그림상으로 표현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 번 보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은 원 오에 대하여 다음을 기호로 나타내시오. 어, 각 에이오비, 에이오비에 대한 호, 보니까 호 에이비. 자, 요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비오씨에 대한 현, 현은 여기죠. 그래서 선분 비씨. 그 다음에 어, 호 에이씨, 호 에이씨는 요렇게 생긴 거죠. 호 에이씨에 대한 중심각입니다. 중심각이니까 요각이 되겠네요. 각 에이오씨. 자, 요렇게 나타내시면은 되겠습니다. 어, 이쪽으로 얘기하면 안 되냐 했는데 여기도 에이오씨예요. 이쪽입니다. 근데 여기를 얘기하려고 하면은 어, 요렇게 에이비씨 요렇게 나타냅니다. 중간에 지나는 점을 하나 더 표현해 줘가지고 어, 그쪽을 얘기해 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요. 자, 정리되셨으면 밑에 삼 번 문제 내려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번입니다. 다음 그림과 같은 원 오에서 x의 값을 구하시오. 중심각의 크기가 같으면은 호의 길이가 같다. x는 사가 되겠죠. 그 다음에 정비례하기 때문에 호의 길이가 지금 세 배가 됐으면은 중심각도 세 배가 돼야 됩니다. 따라서 x는 백이십이다. 자, 요렇게 알 수가 있겠습니다. 사 번도 볼게요. 어, 다음 그림과 같은 원 오에서 x의 값을 구하시오. 자, 부채꼴의 넓이가 같죠? 넓이가 같으니까 중심각도 같습니다. 팔십 되겠고요. 그 다음에 중심, 어, 중심각의 크기가 다섯 배로 늘어났죠? 그러면은, 어, 부채꼴도 다섯 배로 늘어나야 됩니다. 그러니까 오엑스가 십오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x는 삼이다. 아, 요렇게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 번도 볼게요. 다음 그림에서 원 오에서, 어, x의 값을 구하시오. 중심각이 같으면은 현의 길이가 같습니다. x는 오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현의 길이가 같으면 반대로 중심각도 같습니다. x는 어, 삼십오 도, 삼십오가 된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간단한 문제들이었죠. 자, 정리해 주시고요. 자, 우리는 백십팔 쪽 넘어가서 핵심 문제 익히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입니다. 다음 그림과 같은 원 오에서 x의 값을 구하시오. 자, 중심각의 크기가 어, 어, 몇 배 늘어나는지 참 힘들어요. 그죠? 힘들면은 정비례하기 때문에 비례식 써주면 됩니다. 사십오 대 백오는 사십오일 때 육 센티미터죠. 그 다음에 백오 도일 때 엑스 센티미터. 그럼 내항의 곱 육 곱하기 백오가 사십오 곱하기 x가 된다. 자, 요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삼, 이, 육, 삼, 일은 삼, 삼, 오, 십오. 그 다음에 오, 삼, 십오, 오, 이십, 오, 일은 오, 삼, 칠에 이십일. 그래서 x는 십사가 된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몇 배가 늘어나는지 확실히 보이죠? 다섯 배가 늘어났죠? 그럼 중심각도 다섯 배가 늘어나면 됩니다. 정비례하기 때문에. 그래서 x는 백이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일 번처럼 좀 보기 힘들면은 비례식 쓰시면 되는 거고요. 바로 보이면은 바로 보이는 값을 그냥 곱해줘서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정리해 주시고요. 확인 일 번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그림과 같은 원 오에서 x의 값을 구하시오. 자, 여기 바로 보이죠? 곱하기 사분의 일 됐죠? 그러면은 여기서도 곱하기 사분의 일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x는 이가 된다 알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자, 여기서는 몇 배가 늘어나는지 찾기가 힘들다면은 비례식 써주시면 돼요. 중심각 육십 대 x는 자, 육십 도일 때 사 센티미터고요. x일 때 육 센티미터. 자, 내항의 곱 사 엑스는 외항의 곱 삼백육십과 같다. 사로 나눠주니까 x는 구십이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요. 자, 정리되셨으면 자, 밑에 두 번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은 원 오에서 에이비, 비씨, 씨에이가 사 대 삼 대 오가 된다. 그러면 호의 길이랑 이 중심각은 정비례하죠. 그죠? 근데 요 한 바퀴가 삼백육십 도잖아요. 그러니까 각 에이오비는 이 삼백육십 도에서 여기가 이젠 네 개만큼 차지하는 거죠. 중심각도 사 대 삼 대 오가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러니까 전체 열두 개 중에 열두 개 중에 네 개를 갖고 있다라는 게 요 각의 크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약분하고 약분해 주니까 어, 각 에이오비는 백이십 도다. 어, 요렇게 알 수가 있겠네요. 자, 정리해 주시고요. 자, 확인 이 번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씨가 비씨의 세 배다. 자, 여기가 일 대 삼이 된다. 요러한 얘기죠. 그럼 중심각도 일 대 삼입니다. 그러면 요 각은, 어, 요 전체가 백팔십 도죠. 백팔십 도를 일 대 삼, 네 개로 쪼갠 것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사십오 도가 된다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각 비오씨의 크기는 사십오 도가 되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정리되셨으면 백십구 쪽 넘어가서 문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번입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은 반원 오에서 에이디와 오씨가 평행하고 비오씨가 삼십 도, 비씨가 오 센티미터일 때 호 A, 호 에이디, 여기 길이 구하라는 얘기죠. 자, 여기 길이 구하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은 자, 요렇게 보조선 찾을게요. 보조선을 그어주면은 여기 중심각을 알 수 있는 보조선인 겁니다. 어, 그런데 여기랑 여기랑 평행하기 때문에, 평행하기 때문에, 어, 여기와 여기가 억각으로 같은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삼십 도와 여기 삼십 도가 어, 동위각으로 같은 거죠. 평행이면은 동위각 억각이 떠올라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여기가 삼십 도가 되고 여기도 삼십 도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백이십 도다 알 수가 있겠고요. 어, 삼십 도일 때 오 센티미터니까 백이십 도일 때는 네 배가 늘었죠. 그럼 호의 길이도 네 배가 늘어야 됩니다. 따라서 호 에이디의 길이는, 어, 이십 센티미터다. 어, 여기까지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 확인 삼 번 보도록 할게요. 어, 씨오와 에이비가 어, 평행이다. 어, 평행이라면은 여기 억각 바로 보이겠죠. 여기가 사십 도입니다. 이때 호 에이비니까 자, 요렇게 선 그어서 중심각 찾아주도록 할게요. 자, 여기가 사십 도니까 여기는 백 도 되겠죠. 그럼 사십 도, 백 도. 사십 도일 때 육 센티미터면 백 도일 때 몇 센티미터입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십 대 백은 육 대 요 에이비의 길이를 X라고 해주면 육 대 X. 그래서 내항의 곱 육백은 사십 엑스와 같다. 자, 약분해 주니까 이분의 삼십, 십오 이렇게 되겠네요. 따라서 십오 센티미터다. 여기까지 구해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요. 자, 정리되셨으면 밑에 네 번째 문제에 내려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번째입니다. 다음 그림과 같은 원 오에서 x의 값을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네요. 어, 중심각 구십 도, 오십사 도. 구십 도 대 오십사 도는 구십 도일 때 부채꼴 넓이가 x, 오십사일 때 부채꼴의 넓이가 십오. 정비례 관계이기 때문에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내항의 곱 오십사 엑스는 외항의 곱 구십 곱하기 십오가 되겠고요. 자, 구로 나눠주면은 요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 여기는 삼으로 나누면 오. 그래서 x는 이십오가 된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도 볼게요. 두 번째. 자, 부채꼴의 넓이가 여섯 배 늘어났으면 중심각도 여섯 배가 되겠죠. 따라서 x는 백오십 도다. 아, 요렇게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요. 자, 확인 사 번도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심각이 세 배가 늘어났죠. 그럼 부채꼴의 넓이도 세 배가 돼야 됩니다. 따라서 x는 십팔이다 알 수가 있겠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여기는 몇 배가 늘어나는지 잘 안 보이니까 어, 비례식 쓸게요. 삼십 대 x는 삼십일 대 넓이가 십, x일 때 넓이가 사십오. 그러면은 십 엑스는 삼십 곱하기 사십오니까 x는 십 약분하고 백삼십오. 따라서 백삼십오가 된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정리되셨으면 백이십 쪽 넘어가서 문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번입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육인 원에서 에이오비, 씨오디가 같고 에이비가 구일 때 오씨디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시오. 자, 반지름의 길이는 다 똑같죠. 육, 육, 육 되고요. 중심각이 같으니까 호의 길이도, 아니, 현의 길이도 같습니다. 그래서 오씨디의 둘레의 길이는 육 더하기 육 더하기 구 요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십일, 이십일 센티미터다. 여기까지 나오겠습니다. 확인 오 번도 보겠습니다. 오른쪽 그림에서 비이, 비이는 지름이다. 에이비, 씨디, 디이는 길이가 같다. 그 다음에 여기 각의 크기 이렇게 돼 있네요. 자, 그럼 여기 현의 길이가 같기 때문에 중심각 같죠. 여기 사십오 도, 사십오 도. 그러면 여기도 사십오 도가 되겠네요. 따라서 정답은 사십오 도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요. 정리되셨으면 밑에 여섯 번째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 번입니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은 원 오에서 각 에이오비가 씨오디의 두 배다. 자, 여기가 동그라미면 여기 동그라미 두 개가 된다, 이러한 얘기죠. 자, 호는 정비례합니다. 그러니까 두 배가 되는 게 맞고요. 일 번 맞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 번 에이비의 길이 요거의 두 개는 반대로 됐죠. 요 두 개 더한 게 더 큽니다. 요쪽이 더 큽니다. 그죠? 그러니까 얘를 요렇게 잘라서 보면은 여기 하나씩 하나씩 갖는다고 하면은, 자, 여기가 요렇게 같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요 두 개 더한 게 더 커야 됩니다. 그죠? 그러니까 씨디 두 개가 더 크다, 반대로 됐다 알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삼 번 어, 씨오디가 오, 오에이비는 여기죠. 오에이비는 어, 여기는 에이오비입니다. 에이오비. 그죠? 음, 여기에 두 배가 된다라는 것은 모릅니다. 틀렸고요. 그 다음에 삼각형 에이오비와 씨오디의 넓이가, 삼각형의 넓이는 어, 되지 않습니다. 부채꼴의 넓이가 이제 되는 게 되겠죠. 그래서 사 번도 어, 여기 넓이가 더 큽니다. 여기 넓이가 더 크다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부채꼴 에이오비의 넓이와 어, 씨오디의 넓이 두 배. 부채꼴의 넓이는 정비례하는 게 맞죠. 오 번은 옳은 얘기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요. 자, 정리되셨으면은 자, 밑에 확인 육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은 원에서 어, 에이오비가 육십 도, 씨오디가 이십 도일 때 옳지 않은 것은 에이비랑 오비랑 같다. 이건 같을 수도 있지만 다를 수도 있어요.
아, 요거는 여기, 여기가 육십 도네요. 육십 도면은 같습니다. 왜냐면은 요게 이등변이기 때문에 얘도 육십, 육십이 돼서 정삼각형이 되겠죠. 어, 그래서 요 세 개의 길이는 같습니다. 일 번은 맞는 얘기가 돼요. 자, 그 다음에 이 번. 어, 오에이비, 오에이비 육십 도고요. 그 다음에 씨오디, 씨오디 이십 도죠. 어, 이 번도 맞는 얘기입니다. 어, 그 다음에 호 에이비는 호 씨디의 세 배가 된다. 맞는 얘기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현은 정비례하지 않죠. 사 번은 틀렸습니다. 그 다음에 부채꼴은 정비례하다. 맞고요. 자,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요. 자, 정리되셨으면 자, 우리 백이십일 쪽에 넘어가서 이런 문제가 시험에 나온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입니다. 반지름의 길이가 칠 센티미터인 원에서 가장 길이가 긴 현. 어, 원에서 길이가 가장 긴 현은 지름입니다. 어, 반지름이 이젠 칠이기 때문에 지름의 길이는 십사 센티미터. 어, 요렇게 된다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은 원 오에서 x의 값은, 자, 여기서는 이젠 몇 배 늘어났는지를 확인을 해야겠네요. 중심각과 호의 길이는 정비례한다. x 더하기 오 대 사 엑스는 x 더하기 오일 때 육 센티미터, 사 엑스일 때 이십일 센티미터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십사 엑스는 이십일 엑스 더하기, 어, 백오 이렇게 되네요. 그래서 삼 엑스는 백오가 되기 때문에 x는 삼십오가 된다 나오겠죠. 정답은 삼 번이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 문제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은 원 오에서 자, 평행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억각이 같겠죠. 삼십 도. 반지름이니까 이등변 삼각형이 돼서 여기도 삼십 도. 그럼 여기는, 어, 백팔십 도에서 육십 도 빠지니까 백이십 도다 알 수가 있겠죠. 이때 비씨의 길이는 자, 삼십 도일 때 사 센티미터니까 백이십 도면은 네 배가 늘어난 거죠. 그럼 네 배가 늘어나서 십육 센티미터가 된다. 요렇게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요. 자, 정리되셨으면 밑에 내려가서 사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번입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은 원 오에서 각 에이오비 여기네요. 그 다음에 각 비오씨, 각 씨오에이가 삼 대 오 대 사가 된다. 원의 넓이가 칠십이일 때 부채꼴 에이오비. 부채꼴의 넓이는 정비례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전체 원의 넓이 칠십이에서 어, 부채꼴의 넓이가 삼 대 오 대 사. 그러니까 열두 개로 쪼갠 것 중에 자, 요쪽의 넓이니까 세 개를 갖고 있으면 되겠죠. 그러면 약분해주고 약분해주니까 사, 일은 사, 십팔 센티미터, 제곱센티미터 여기까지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요. 오 번 문제 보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은 원 오에서 에이오비, 비오씨, 씨오디의 각의 크기가 같다. 옳지 않은 것은 에이씨, 비디. 그죠? 요거는 이제 합동이 되기 때문에 요렇게 요렇게 현의 길이는 같습니다. 그 다음에 호 에이비, 호 비씨 중심각 같으니까 같고요. 그 다음에 어, 에이디, 에이디는 에이비의 세 배가 된다. 중심각과 현의, 어, 호의 길이는 어, 정비례하고요. 에이씨는 에이비의 두 배. 정비례하지 않죠. 사 번 틀렸습니다. 그 다음에 비오디, 비오디의 부채꼴의 넓이는 에이오비의 두 배다. 정비례하기 때문에 맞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사 번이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이젠 여기가 더 크다 아까 전에도 얘기했었던 것 같네요. 자, 정리해 주시고 육 번 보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은 원 오의 지름 에이비의 연장선과 현 씨디의 연장선의 교점을 P라고 하고 오디의 길이와 디피의 길이가 같습니다. 호 에이씨가 십팔일 때 각 P가 이십오이면은 호 비디. 자, 여기를 찾으란 얘기죠. 자, 여기가 이십오 도입니다. 여기가 이십오 도가 되겠고요. 자, 여기는 오십 도가 되겠죠. 이웃하지 않은 다른 두 각이 아까 같다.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도 반지름의 길이가 다 똑같기 때문에 여기도 이제 오십 도가 되겠고요. 어, 그 다음에 여기는 팔십 도가 되겠죠. 그러면은 요 각의 크기는 더해서 이제 백 도가 되기 때문에 칠십오 도가 된다. 아, 요렇게 되겠네요. 그죠? 칠십오 도가 된다. 자, 그러면은, 어, 여기 각은 지금 여기서 삼분의 일 된 거죠. 삼분의 일. 그럼 요 호의 길이에 삼분의 일 해주면 되겠습니다. 삼분의 일. 자, 따라서 육 센티미터다. 아, 요렇게까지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백이십일 쪽까지, 어, 내용 정리하고 문제 같이 풀었고요. 자, 다음 영상에서는 백이십이 쪽부터, 어, 백이십이 쪽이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입니다. 자, 요쪽은 이젠 조금 복잡하게 느낄 수도 있고 새로운 공식 부분이 나오기 때문에, 어, 외울 것도 조금 있겠습니다. 그림 자체가 조금 복잡하게 나올 수도 있고요. 자, 다음 영상 때는 요거 이제 진행하도록 하고요. 자, 오늘 영상은, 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